네이티브처럼 일어 공부. 안녕하세요. 보리엄마입니다. 오늘은 어린이 에피소드 사 점 오 식사하기 아시아 요리 편입니다. 오늘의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アジアングルメフェスティバルなんて初めてだ。私はこれが二度目なの。僕が知っているのはカレーとフォーぐらいさ。だから連れてきたのよ。これは何？失敗なさそうだ。それはナシゴレンでしょ？これもちょっといけるかも。それはね、トムヤムクンっていうの。あの屋台は何かな？行列ができてるね。ラクサみたい。私もこの頃ハマってる麺料理なの。첫 문장입니다. アジアングルメフェスティバルなんて初めてだ。 아시아 미식 페스티벌이란 건 처음이야. Asian, 아시아라는 영어죠. グルメ, 이거는 미식이라는 뜻이죠. フェスティバル, 페스티벌입니다. なんて, 명사 뒤에 なんて가 붙으면 뭐뭐란 건 이라는 뜻입니다. 初めて, 처음, 다, 뭐뭐이야, 뭐뭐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私はこれが二度目なの. 나는 이번이 두 번째야. 私, 여성 일 인칭입니다. は, 는, 은, 조사. これ, 이것, 가, 이가 주격조사. 二度目, 두 번째 라는 뜻입니다. なの, 뭐뭐야, 뭐뭐이거든 그런 뜻입니다. 僕が知ってるのはカレーとフォーぐらいさ。 내가 아는 거라곤 카레와 쌀국수 정도야. 僕, 남성 일 인칭입니다. 가, 조사, 知ってる, 이거는 알다가 知る 이고 태형이 して이죠. 여기에 뭐뭐 하고 있다 라는 진행형이지만 뜻으로는 상태를 나타내는 いる가 붙어서 知っている, 알고 있는 이라는 뜻인데 구어에서는 이가 자주 탈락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알고 있는 것, の는 앞에 동사를 뭐뭐 하는 것이라는 명사로 바꾸기 위한 단어이고요.
와, 은는 조사. 카레, と 뭐뭐와 フォー 쌀국수죠. くらい 뭐뭐 정도 라는 뜻입니다. さ는 상대방에게 뭐뭐 했어, 뭐뭐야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동사는 しる, いる가 있습니다. だから連れてきたのよ. 그러니까 데려온 거야. だから 상대의 말을 받아서 그러니까, 그래서 라고 말하는 겁니다. 連れてきた。連れて는 つれる라는 게 뭔가를 연결하다는 뜻이고요. 이게 来た, 왔다 하고 붙어서 데려왔다가 됩니다. のよ, 그래서 뭐뭐 한 거야 라는 의미가 됩니다. 동사는 つれる, くる가 있습니다. 동사 보시겠습니다. しる, 알다, 안다. 태형이 して. 여기서 いる는 뭐뭐 하고 있다 라는 조동사를 만들기 위한 いる이고요. 구어체에서는 이가 탈락하고 있습니다. つれる, 이거는 연결하다 그런 뜻인데 앞에서는 くる가 붙어서 데려오다 라는 뜻입니다. 태형은 つれて. くる, 오다. 앞에서는 과거형인 来た가 쓰였습니다. これは何? 失敗なさそうだ. 이건 뭐야? 실패하지 않을 것 같아. これ, 이거, は, 은는, 何, 뭐야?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올려서 발음해야 됩니다. 失敗, 실패, なさそうだ. 이것은 실패가 없다, 없다가 ない죠. ない가 뭐뭐 한 것 같다 라는 そうだ와 붙으면 ない가 さ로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なさそうだ 라고 하면 없을 것 같다. 근데 여기서는 실패하다 라는 뜻에서 부정이 되니까 실패하지 않을 것 같다 라고 번역이 됩니다. それは나시고랭でしょ? 그건 나시고랭이잖아. それ 그것, は 은는, 나시고랭 음식 이름이죠. でしょ 이것은 でしょう 뭐뭐잖아요 라는 뜻인데 구어에서는 우가 탈락해서 でしょ 라고 발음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여기서 そう 또는 そうだ, 뭐뭐인 것 같다 라는 표현에 대해서 배우시겠습니다. 동사 ます형 또는 형용사 어간에 そう 또는 そうだ가 붙으면 양태를 나타내는 말이 됩니다. 우리말로는 뭐뭐인 것 같다, 뭐뭐 한 것 같다, 뭐뭐 해 보인다 라는 식으로 번역이 됩니다. 예문 보시겠습니다. 雨が降りそうだ. 비가 올 것 같다. 雨는 비고 が는 이, 가 주격조사죠. 그래서 비가 降りそうだ 할 때 오다, 즉 내리다 라는 뜻인데요. 降る입니다. 이 ます형은 降ります가 됩니다. 그래서 降りそうだ 라고 하면 올 것 같다 가 됩니다. おいしそうだ, 맛있을 것 같다. 맛있다라는 형용사는 おいしい입니다. 이가 탈락하고 어간에 そうだ가 붙었습니다. 元気そうだ, 건강해 보인다. 이것은 元気だ 라는 나 형용사 어간입니다. 여기에 そうだ가 붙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조심하셔야 되는 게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ない 라는 형태 뒤에 そうだ가 붙으면은 활용이 되는 경우가 두 가지가 나뉩니다. 하나는 ない와 そうだ가 붙어서 なさそうだ 라고 되는 경우입니다. 이것은 형용사의 부정 또는 있다 없다 하는 존재의 부정일 때 なさそう라고 さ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ない와 そうだ가 붙었을 때 なそうだ, 즉 さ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동사의 부정형 또는 발음이 ない가 되는데 뜻은 부정의 의미와 상관없는 것입니다. 예문 보시겠습니다. 悪くなさそうだ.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거는 悪い 나쁘다 의 부정형인 悪くない 나쁘지 않다 라는 형용사 부정에서 활용이 되었기 때문에 さ가 들어갔습니다. 失敗なさそうだ. 실패하지 않을 것 같다. 본문에 나왔던 문장이죠. 실패가 없을 것 같다 라는 뜻이어서 있다 없다에 없다라는 존재 부정이죠. 그래서 さ가 들어갔습니다.
できなそうだ. 이것은 못할 것 같다 라는 뜻인데요. 못하다 라는 말이 できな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できなそうだ. 사가 안 들어갔습니다. 危なそうだ. 위험해 보인다. 위험하다라는 형용사가 危ない입니다. 이것은 ない라는 발음이 들어가지만 뜻은 부정과 상관없는 위험한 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사가 안 들어가고 なそうだ 이렇게 활용이 됩니다. 참고로 이 そうだ는 양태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 한 말을 전하는 전언을 뜻할 때는 활용 형태가 방금 말씀드린 것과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양태일 때는 降りそうだ 였는데 비가 온다고 한다 라고 말할 때는 降るそうだ 루가 됩니다. 또 맛있어 보인다 라는 양태가 아니라 남들이 맛있다고 하더라 라고 얘기할 때는 おいしそうだ, 즉 おいしい라고 원형 그대로 쓰였습니다. 또 위험해 보인다가 아니라 위험하다고 한다 라고 타인의 말을 전할 때는 危ないそうだ, 여기서도 危ない 그대로 원형이 쓰였습니다. 아시겠죠? これもちょっといけるかも. 이것도 좀 괜찮을지도. これ 이것, も는 조사죠. 도, ちょっと 좀, いけるかも. いける라는 동사는 뭔가가 잘 나간다, 또 통한다, 괜찮다 이런 식으로 번역할 수 있는 구어 표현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의미죠. かも는 뭐뭐 할지도 모른다 라는 가능성을 나타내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동사는 いける가 있습니다. それはね、トムヤムクンっていうの. 그건 말이야, 똠양꿍이라고 해. それ 그것, 와 은는 조사고 ね는 상대방에게 지금의 경우는 설명을 하기 위해서 붙었습니다. 톰양꿍, 이거는 음식 이름이죠. 뭐뭐라고 할 때는 뭐뭐때, 조금, 테 이렇게 합니다. いうの, 이유라고 적고는 유라고 발음한다고 전에 말씀드렸는데요. 뭐뭐라고 말한다 라는 뜻입니다. の 라는 거는 상대방에게 그렇단 말이야, 다소 강조하는 의미입니다. 동사는 いう가 있습니다. いける 이것은 뭔가 통한다, 괜찮다, 잘 나간다 뭐 이런 뜻이라고 하, 말씀드렸습니다.
You, 말하다. 우가 붙은 경우에만 유로 발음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あの屋台は何かな行列できてるね. 저 노점은 뭘까? 줄 서 있는데? あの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모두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에 있는 것을 가리킬 때 저, あの라고 씁니다. 屋台, 노점, 와, 은는 조사, 何かな, 뭘까? 이거는 의문문이기 때문에 올려서 발음합니다. 行列できてるね.行列, 행렬이라고 적혀 있지만 사람들이 서 있는 줄을 가리킵니다. できてるね.できる가 만들어지다 라는 뜻입니다. 태형이 되면 できて, 여기에 상태를 나타내는 いる의 축약형이 붙었습니다. ね는 상대방에게 확인을 하는 어미입니다. 여기서 동사는 できる, いる가 있습니다. 락사みたい. 私もこの頃ハマってる麺料理なの. 락사 같아. 나도 요즘 빠져있는 면 요리야. 락사. 이거는 음식 이름이죠. 명사에 みたい가 붙어서 뭐뭐 같은데 뭐뭐 같다. 추측입니다. 私 여성 일 인칭, も 뭐뭐도 조사, この頃 요즘, ハマってる. 이것은 ハマる 빠지다 라는 동사가 태형으로 바뀌면서 いる 상태를 나타내는 いる와 붙었는데 이는 축약이 된 형태죠. 그래서 요즘 빠져 있는 이라는 뜻인데 여기서 가타카나가 섞여서 쓰여져 있습니다. 이것은 일본어인 경우에도 소고적인 표현이나 또 강조하는 표현일 때 가타카나를 섞어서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하마테르라는 표현이 다소 소고적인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섞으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히라가나로 쓰셔도 됩니다. 면 요리, 면 요리, 나노, 뭐뭐거든, 뭐뭐야 라는 의미입니다. 동사는 하마르, 이루가 있습니다. 동사 보시겠습니다. できる. 여기서는 할 수 있다의 できる가 아니라 만들어지다 라는 의미입니다. 태형은 できて. いる 상태를 나타나기 위한 조동사로 뭐뭐 하고 있다에 있다죠. 이가 탈락된 형태입니다. ハマる 뭔가에 빠지다 라는 뜻이고요. 태형은 ハマって 였습니다.
여기서 みたい,みたいだ, 뭐뭐인가 봐 라는 표현에 대해서 보시겠습니다. 이것은 추측 또는 비유 또는 예시를 나타낼 수 있는 형태입니다. 우리말로는 뭐뭐인가 봐, 뭐뭐를 닮았다, 뭐뭐와 같은 뭐뭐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동사 보통형, 이 형용사 보통형, 나 형용사 어간, 명사에 みたい,みたいだ가 붙습니다. 여기서 보통형이란 정중형 어투, 즉 です나 ます가 아닌 현재 긍정, 현재 부정, 과거 긍정, 과거 부정 형태를 말합니다. 예문 보시겠습니다. 食べたみたいだ. 먹었나 봐. 먹은 것 같다. 여기서 먹다가 食べる인데 과거형인 食べた에 붙었습니다. まるで外国にいるみたいだ。まるで는 마치 라는 뜻입니다. 外国に 외국에 いる 있다. いる에 みたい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마치 외국에 있는 것 같다. 만약에 まるで가 없었다. 그리고 앞에 누군가 뭐 예를 들어서 그가, 彼가 이렇게 왔다면 그는 외국에 있는 모양이다. 외국에 있나 봐. 그런 추측의 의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まるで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뭐뭐에 있는 것 같다 라는 비유가 됩니다. おいしかったみたいだ. 맛있었나 봐. 맛있다 라는 형용사 현재형은 おいしい인데 おいしい가 과거형이 되면 おいしかった가 되죠. 그래서 과거 긍정형에 みたい가 붙었습니다. 大丈夫みたい. 이거는 大丈夫가 괜찮다 라는 나 형용사죠. 여기에 어간에 みたい가 붙은 형태입니다. 락사 みたい. 락사는 음식 이름 명사죠. みたい가 붙어서 이것도 문맥에 따라서는 락사 같은, 락사를 닮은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지만 본문에서는 맥락이 노점을 보면서 추측을 한 그런 내용이었죠. 그래서 여기서는 락사인가 봐 라고 했습니다. 짬뽕 みたいな食べ物. 짬뽕 같은 음식. 여기서는 みたい가 뭐뭐 같은 이라는 예시 또는 비유가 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오늘의 에피소드 문장 따라 읽어보시겠습니다. アジアングルメフェスティバルなんて初めてだ。
私はこれが二度目なの。僕が知ってるのはカレーとフォーぐらいさ。だから連れてきたのよ。これは何？失敗なさそうだ。それはナシゴレンでしょ？これもちょっといけるかも。それはね、トムヤムクンっていうの。あの屋台は何かな？行列ができてるね。ラクサみたい。私もこの頃ハマってる麺料理なの。잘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I like to be educated, but I'm so frustrated.